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삼십일 화요일 아침 매일성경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로마서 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이십 절까지를 봉독합니다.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자랑이 아닌 순종, 자랑이 아닌 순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아, 오늘의 내용은 어제에서 이어지는 건데요. 우리 유대인들이 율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이 귀한 일이었, 귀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율법을 가지고 있는 것을 자랑을 하는데 그게 순종하지 아니한다는 것은 그것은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율법을 가지고 교만하고 다른 민족보다 더 우월하다는 그러한 우월의식에 빠져 있었기 때문에 오늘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행함이 없는 유대인의 위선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율법과 똑같이 할례라는 것을 행했죠. 아브라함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그 법칙에 따라서 유대인들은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합니다. 그것은 남성의 성기를 표피를 잘라내는 의식인데요. 그래서 거룩한 민족임의 표시로 그 할례를 했습니다. 그래서 할례하지 않는 자들을, 이방인들을 유대인들은 상종하지 않는 그럴 정도로 아주 중요하게 여기는 자기들의 종교적인 의식이었는데요. 사도 바울은 이제 말합니다. 그런 육체의 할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음의 할례, 즉 말씀을 듣고 거듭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말씀의 특권, 하나님의 받은 은혜의 특권들은 그것이 우리의 교만이나 자랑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려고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첫 번째는 유대인의 특권과 위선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요, 아니, 십팔 절에 보면요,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의 어둠에 있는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율법을 가지고 있다는 것, 즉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는 이 유대인은 어마어마한 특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에요. 어두운 자들의 빛이라는 거예요. 그 율법은 빛과 같다는 거예요. 맹인의 길을 인도한다. 맹인이 어떻게 갈 수 있습니까? 그래서 그 특수로 제작된 지팡이라든가 또는 안내견을 따라서 그 안내하는 그 강아지들을 따라서 걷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것들을 보게 되죠. 그런 것처럼 인생의 어두운 빛, 또 맹인과 같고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걸어갈 수 있냐? 율법이 있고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 빛과 같은 율법을 따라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히려 어리석은 자들을 그걸로 교훈할 수 있는 그러한 특권을 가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율법을 가지고 세상을 섬기라고 말씀을 줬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은 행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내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 하지 말라 선포하는 내가 도둑질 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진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 하느냐? 그래서 이 십계명에 나오는 이 이야기들을 주로 중심으로 해서 비유를 들지요. 그렇게 너희들이 도둑질을 하지 말라 하면서 신전에 있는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것은 뒤로 몰래 몰래 빼돌리고 있느냐? 이렇게 위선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삼 절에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니라. 율법이 좋다고 말씀이 좋다고 하면서 자기는 불순종하고 간음하고 도둑질하고 우상숭배하지 말라 해놓고는 하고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얼마나 이중적인 이 유대인의 모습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오늘날 우리도 유대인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 말씀을 많이 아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순종함으로 행함으로 또 삶의 나의 인격 속에 그 말씀을 넣어 내 인격이 변화되는 것으로 그것으로 오히려 만족해야 되지, 우리가 무슨 특별한 것처럼 또 선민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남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다면 교회 내에서는 교회 밖에서든 그것은 옳지 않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지는 것에서도 아까 설명했듯이 표면적 유대인과 이면적 유대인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요. 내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내 할례가 무할례가 되느니라. 그래서 너희들 몸에 그냥 그 할례만 행했다고 만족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율법을 범해버리고 또 순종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무할례자, 즉 이방인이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냥 유대인의 혈통으로 태어나서 판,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했다고 하나님의 백성에 이르게 되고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을 믿는 자가 참 할례자라는 겁니다. 그것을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십칠 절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무할례자, 즉 이방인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면 너희들이 어, 자기들이 가지고 있다는 그 율법과 그 조문들, 그게 얼마나 귀중한지 아냐 이래 자랑하는 너희들을 오히려 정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방인들이 오히려 뭐 말씀을 더 잘 지키고 하나님에 대해서 더 순종한다면 너희들의 그 불순종을 오히려 정죄하는 입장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혈통적 유대인, 또 몸의 할례를 받은 그 전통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마음의 할례를 받은 자, 그 즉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참 유대인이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죠. 그걸 설명한 게 이십팔 절입니다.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그래서 너희들은 그 의식을 지키고 또 율법을 가졌다고 이방인을 무시하지만 너희들끼리 그냥 칭찬하고 마는 거지, 또 좋아하는 거지, 하나님이 볼 때는 너희를 정죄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옳다 칭찬하고 하나님이 맞다 인정하는 것이 참된 유대인이요, 참된 율법을 지키는 자요, 참된 할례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예수님 안에서 뭐 직접 우리는 몸에 할례를 행하거나 뭐 율법의 전통을 따라 유대인으로 혈통으로 난 것이 아니죠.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며 살아간다면 그는 영적으로는 모두 유대인의 혈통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여기서 말하는 이면적 유대인, 즉 마음의 할례를 받은 자, 말씀을 듣고 옳다 여기고 거기에 순종하는 자, 그런 자를 하나님은 더 기뻐하고 그런 자를 참 유대인이라고 오히려 칭하신다는 것입니다. 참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정리해 보자면요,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있는 것은 귀한 특권이 맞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상대적으로 비난하고 깎아내리기 위한 그런 특권이 아니라 내 자신에게 적용해서 그 말씀을 순종함으로 내 삶이 그리스도처럼 조금씩 조금씩 변해갈 때 그것이 참된 순종이요, 참된 믿음의 사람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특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참된 성도, 참된 그리스도의 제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구원은 자랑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함으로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인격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데 집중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